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의 얘기를 하던 중에 사실 조금 벙찌는 얘기를 좀 들었어요.
네. 제가 한 얘기에서 벙쪘어요? 아니면 누구한테 들은 게 벙찌는 거예요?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 중에 선생님 얘기 중에 벙찌는 게 있었어요.
아, 내가 얘기한 거에서 벙쪘다. 네.
나를 도와주는 조상님이 무조건 친가가 아닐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물론 모든 조상님은 나를 도와줘요.
네.
도와주는데 진짜 나를 도와주는 조상님이 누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알고 있으면 근데 뭐가 좋죠? 알고 있으면 혹시 알고 있으면 뭐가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게 있어요.
네.
그러는데 진짜 내가 돈이 필요해. 근데 돈은 할머니한테 있는 거야.
네.
근데 할아버지한테 엄청 잘해.
네.
그럼 할머니가 돈을 줄까?
안 주죠.
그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한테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피디님이 친가한테만 너무 잘하는 거야.
네.
그럼 외가 조상님들이 도와줄까?
네. 안 도와주겠죠.
나를 진짜 다이렉트로 도와줄 수 있는 조상님이 누군지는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나를 도와주는 조상님이 누군지 사실 일반인들이 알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선생님.
아니요. 쉬워요. 이거는 태어났을 때부터 딱 정해져요. 친탁 외탁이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이제 어머니가 이제 피디님을 낳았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딱 낳으면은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요. 아, 얘는 친탁이네, 외탁이네. 커가면서 내가 어떤 직업을 갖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외탁을 갖고 있으면 외탁의 주력 자체를 많이 닮아가. 예를 들어서 친탁 쪽은 전혀 그런 쪽이 아닌데 외탁 쪽이 장사하는 쪽이에요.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장사의 소질이 너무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조상의 주력 자체를 받는 거야.
외가 쪽에 주력을 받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런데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가 <laughs> 유교 사상이다 보니 결혼을 하면 성에 따라서 그 조상님만 생각을 하잖아.
맞아요.
외갓집은 그냥 외갓집에서 알아서 하겠지. 하지만은 본인들은 외갓집에 핏줄이 없으면 태어나지를 못했어요.
맞아요. 맞죠.
그쵸?
친가 외가 같이 만나야 되는 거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나를 도와주는 조상이 누군지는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
네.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진짜 친탁인지 외탁인지.
네.
이거는 한 번쯤은 살아오면서 다 들어보셨을 거야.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저처럼 사실 친가는 저희는 제사를 지내거든요.
그쵸?
친가는 제사를 지내는데 혹시 제사라는 거 혼자 지내기가 좀 어렵잖아요, 일반인이.
예.
그럼 외가 조상님을 만약에 외탁이어서 외가 조상님을 기려야 되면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게 어떻게 보게 되면은 왜 그런 거죠. 요즘에는 되게 많이 그런 거를 하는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장남. 나는 장남이 아니니까. 아니면은 나는 딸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는 상관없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하지만은 본인들이 조상이 없으면은 여기 태어나지도 못했어.
맞아요. 조상이 없으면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누가 장남이기 때문에 내가 다 감당을 하고 갈 게 아니란 얘기죠. 좀 있으면 백중이 와요.
맞아요. 선생님이 또
제가 백중의 영상을 올렸지만은 백중은 누구의 몫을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염라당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지하의 문이 열려가지고 만조상이 다 들어올 수 있는 날이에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내가 만약에 피디님처럼 친가 쪽은 제사도 잘 지내고 성묘도 잘하고 막 이렇게 한다고 그동안 외탁을 못했다고 하면은 외갓집에 백중상을 차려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백중이라는 행사를 기점으로 외가댁 조사님들에게 만조상님들을 대우를 할 수도 있는 날이 될 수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외가 조상님들은 얼마나 기쁘겠어요. 이제서야 이놈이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기회가 있는 거네요.
이제서야 나 이놈이 인정해 주는구나. 그동안 내가 모아뒀던 거 다 풀어줄게.
오,
그만큼 그 조상님들은 그동안에 제일 서운한 게 그거예요. 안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동안도 계속 도와줬어. 하지만은 당신의 자체를 인정을 안 하는 게 서운한 거야. 누가 나를 알아주기 위해서 고마운 거야. 그래서 우리 애들이 있잖아요. 우리 애들 뭐 조상이 앞장을 쓰네 뭐 해가지고 조상바람이 났네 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당대 조상이 솔직히 자손들을 힘들게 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는데 우리 애들이 이제 보통 가물이 있다고 얘기를 하죠. 가물에 있는 사람들을 건드는 게 아니라 나 좀 알아봐줘 해가지고 잠깐 툭툭 치는 거야.
아,
근데 이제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게 파격효과가 너무 큰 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몰라줬던 조상님들을 그 대우를 해준다고 하면 더없이 조상님들은 기쁘고 좋고 진짜 뭘 줘도 안 아까운 거죠.
그러면 제가 들었을 때는 제사는 아무래도 친할아버지, 친할머니를 이렇게 기리잖아요.
그쵸? 네.
기려서 드리는 건데, 그럼 백중은 만조상이기 때문에 제 위에 있는 모든 조상님들을 다 한 번에 기릴 수 있는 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아마 저한테 백중을 지내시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를 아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늘상 개인상, 각자의 개인상으로 해가지고 밥 5그릇을 올려요.
맞아요, 선생님이.
그 5그릇 자체에서는 누구의 몫이 아니라 1대, 2대, 3대, 4대, 5대예요. 그 조상님들이 다 와서 드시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조상고도 풀어드리고, 그리고 오실 때는 오셨더라도 가는 길을 편안하게 가셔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길다를 같이 열어서 편하게 가시라고 거기까지 해드려요.
그럼 또 이제 이번 이런 걸 그 백중을 기회로 이제 친탁 외탁을 알아서 또 만조상님을 챙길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더욱이 제가 늘상 백중 때 얘기를 해요. 백중 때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은 조상님도 돌아가신 먼 조상만 찾지 말란 얘기예요. 내가 살아있는 조상이 누구겠어? 피디님이 살아있는 조상이 누구겠어?
할머니 할아버지.
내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그렇게 되면 내 엄마 아빠 한 번이라도 더 챙겨드리고, 그러면은 엄마 아빠는 할머니 할아버지잖아. 내 새끼를 그렇게 잘하는데 이 새끼 안 이쁘겠어?
그렇죠. 이쁘.
더 잘해주는 거야. 무속이라는 거를 제가 이 길을 가다 보니까 진짜 뭐 구슬하고 뭐라고 다 좋아요.
네.
하지만은 내 부모님 나몰라 하면서 진짜 저기 4대 5대 조상님들 밥 해준다고 해서 잘 되는 사람 못 봤어.
먼저 우리 부모님을 잘 챙겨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내 할머니 할아버지 우선은 백중 때 해드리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백중 때 해드리면서 백중은 만약에 저한테 쓰면 제가 해드리잖아.
맞아요.
그러면은 내 부모님이랑 밥 한 끼 드시고 어버이날만 챙기지 마시고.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내려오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해가지고 내가 내 부모님한테 잘한다고 하면 또한 그거를 보고 자란 자손들이 더 영향을 받아서 그게 당연하게 그렇게 돼요.
영향을 받죠.
많은 분들이 그 생각하잖아요. 점을 보고 하면은 저는 자식복이 있을까요? 많이 물어봐.
많이 물어보죠.
네. 그래서 내가 요즘에는 솔직히 말해서 <laughs> 제가 얘기해요. 요즘 자식복은 자식이 사고 안 치고 지 잘 살면은 자식복 있는 거예요. 돈 안 뜯어가면 자식복 있는 거예요. 라고는 하지만은 솔직히 말해서 내가 자식복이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과연 본인들이 부모님한테 잘했으며 그거를 그 자식이 보고 컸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또 선생님이 지금 백일기도라든지 오대명산을 많이 다 최근에 기도 일정을 다 마치고 오셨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백중에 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그럼요. 왜냐하면은 내가 조상을 몸에 싣고 한다는 건 자체에서는 내가 신이 아니잖아요.
네.
저희 신령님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조상을 실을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탁한 기운이 나한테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것 또한 어불성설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매년 아마 초파일이나 칠성 백중 때 매년 제가 백일기도를 드리는 기도 중에 이유가 이거예요.
맞아요. 조금 더
좀 맑게 조금 조상님도 받아서 막힌 부분이라든가 풀고 갈 거는 다 풀고 가시고, 자손들한테 조금 안 좋은 거는 같이 걷어가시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밥 한 끼 해드리면서 조상님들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좀 어떻게 보면 저도 못된 건데 밥 한 끼 드시면서 자손들 안 좋은 거 좀 싹 걷어가시라는 얘기예요.
그런다고 또 조상님들이 안 좋게 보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럼 또 이제 이번 기회로 만약에 선생님과 연이 닿아서 백중을 선생님한테 맡겨보고 싶으시다면 선생님이 지금 기도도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